속보가 곧 이 채널을 통해 방송됩니다.
네. 어, 송영길 대표님, 기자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말씀 나누고 또 어, 송영길 대표의 오일팔 참배 소회를 들어보고 혹시 질의 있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송영길 대표의 소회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이면 지금 이제 사십오 주년이 되는데 이번 사십오 주년 기념 행사 때, 에, 추도식 때 꼭 나오고 싶었는데 안 써져서 구치소 안에서 텔레비전 생중계로 추도식을 봤습니다. 아, 다행히 윤석열이 그 자리에 안 나오고 한덕수 대행이 안 나타나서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빛의 혁명으로 지금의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는 힘이 우리 빛고을 광주 오일팔에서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그 저는 사월 사일 날도 우리 모든 국민과 함께 마음 졸이고 봤지만 유월 삼일 전에 하루라도 빨리 나와서 우리 광주 시민과 함께 에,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한, 한 표라도 보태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에, 끝까지 안 내줘서 정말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에, 잘 이재명 대통령 당선돼서 방 안에서 혼자 만세 부르고 박수 쳤습니다만 이제 에, 되고 나니까 뭐 안 나와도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내보내줘서 <laughs> 이렇게 좋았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께서 우리 문재학 군의 어머니를 껴안고 같은 육십사 년생 동갑의 나이로 오일팔을 통해서 어, 자신이 새롭게 태어난 모습을 소회하고 오월 정신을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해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결의를 해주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었고, 이것이 이제 제대로 잡혀서 다시는 그 오일팔의 이러한 어, 군사 계엄을 통해 민주주의를 어, 뒤엎으려는 세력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딱 작년 십이월 삼일 계엄 발표 직전에 서울경찰청 조사실에서 최재영 목사 핸드폰 포렌식 하는데 제가 변호사로서 참관하고 있었습니다. 그 참관을 다 마치고 나오는데 딱 비상계엄 메시지가 떠서 이건 뭘 장난치나 그랬는데 실제 상황이다 그래서 딱 그때 상황에 어디로 갈 거냐, 우리 집에도 잡으러 올지 모르니까 다 예비 검토하듯이 무조건 국회로 가자 그래서 갔더니 그때는 아무도 안 잡아서 제가 아마 국회 제일 먼저 도착했을 거예요. 나중에 우원식 의장이 담 넘은 것도 봤습니다. 제가 보고 어, 나머지 속속 들어왔는데 그 헬기가 막 서서 내리는 거 보니까 진짜 팔십 년 오월이 생각이 나서 제 아내한테는 혹시 쟤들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차 불 다 끄고 그 의자 뒤로 제쳐가서 좀 누워서 숨어 있어라. 저만 나와가지고 그때 진짜 헬기가 어, 국회 뒤쪽 바닥에 내려서 내리는 걸 보고 어, 끔찍한 생각이 들었는데, 그나마 헌법재판소 문형배 소장 대행께서 결정문에 말한 것처럼 어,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 우리 아들들이 이 위헌적인 명령에 충성하지 않고 사실상 직무를 회피함으로써 어, 윤석열의 그런 비상계엄을 무산시킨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이런 위대한 국민들이 장갑차를 둘러싸고 국회를 지켜주는 것에 대해서 감동을 했습니다. 우리 군인들도 대부분 그런 시민들을 향해서 다 조심스러운 태도로 어, 자기의 본분을 지켜줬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우리 오월 혁명의 그러한 어, 소중한 우리 민주주의 자산이 절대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다시 표현됐고, 그것이 빛의 혁명으로 이런 새로운 대선 승리까지 연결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오월의 모습은 계속 재해석, 재해석되고 우리 아들, 딸들로 계승 발전해감으로써 어떠한 도전에도 흔들리지 않는, 미국을 비롯한 서구 유럽에서도 부러워하는 정말 민주주의 선진국으로 대한민국을 세우는데 그 정신적 자산이고 기초다. 이재명 정권 오 년 안에 헌법이 개정돼서 삼일운동과 사월혁명, 오일팔의 정신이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헌법 공동체의 살아있는 헌법 정신으로 될 수 있도록 저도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참배하면서 다시 세우는데 오늘 공교롭게 육이오 칠십오 주년 기념일입니다. 사실상 분단의 뿌리에서부터 오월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친일 세력들과 이 반공 메카시즘에 빠진 세력들이 자신을 반대하는 세력을 공산당 빨갱이로 몰려와서 죽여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마찬가지였고 전라도 빨갱이 홍어라는 이러한 마치 히틀러가 유태인을, 괴벨스가 유태인을 페스트균을 옮기는 생쥐로 표현해서 육백만을 가스실에 죽였던 그런 논리로 똑같이 같은 동족을 이렇게 색깔을 칠해가지고 죽여도 괜찮다는 이런 무서운 논리는 우리 민족을 분열시키고 민주주의 헌법 국가를 파괴시키는 행위라고 봅니다. 제가 감옥 안에서 지만원이를 만났습니다. 지만원이 저한테 반갑게 인사를 해서 제가 약 악수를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지금도 북한군 개입설을 떠들고 있는 이런 사람들, 다 이게 이 분단의 뿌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저는 오월 이 오월 광주 민주혁명의 이 불꽃이 분단의 벽을 뛰어넘어서 민족의 통합선거까지 연결될 때 우리 한반도 모두가 하나 되는 그런 날을 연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대한민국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팔십 년 오월 그 정신을 계승해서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데 앞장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지금도 한강 작가가 어, 묘사했던 것처럼 지금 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이라고 그랬을 때 네가 과연 도청을 지키고 끝까지 도망가지 않고 사수할 자세가 되어 있는가. 제가 민주당 당대표가 돼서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여기 참배로 왔을 때 대표로서 제일 앞에 걸어갈 때 제가 탱크 앞에 걸어간다는 각오로, 대표가 된다는 것은 계엄군의 총구 앞에 도망가지 않고 서는 것이 바로 지도자의 자세이다, 이런 생각으로 이번 계엄 때도 제일 먼저 뛰어가서 계엄군 앞에 맞서 그들에게 윤석열, 김건희의 사병이 되지 말고 대한민국의 국민이 될 것을 호소했습니다. 우리 아들들이 그래도 가만히 제 말을 들어줘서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고마웠습니다. 아, 그런 우리 오월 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을 능가하는 민주주의 선진 대한민국으로 발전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모두 오월 이십칠일 새벽 도청을 지킨다는 그런 자세로 대한민국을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예, 대표님 계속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했던 것처럼 이재명이란 존재는 개인 이재명이 아니라 이 내란 세력을 응징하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라는 국민적 명령을 이행하는 도구이다 라는 말씀을 했는데, 그게 참 겸손한 말씀이면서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권이 성공하고 이 내란 세력의 철저한 법적 처벌과 이게 있을 수 있도록 전 뒷받침할 생각이고요. 저는 아직 본격적으로 이 정치에 복원하기는 아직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어, 다음 달에 재판이 또 있습니다만 제 항소심 재판을 통해 무죄 선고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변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일정은 어, 항소심 재판이 끝난 뒤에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아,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 저기, 근데 우리 지지자 중에서 한 분께서 좀 환영의 말씀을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요. 간단하게나마 어, 모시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가르치고 계시는 분인데요. 김경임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일단 네네네. 어, 너무 그 감사하고 이게 그 새벽이 빛의 혁명으로 우리나라가 밝아졌듯이 이제 저희 고장은 빛 거울이지 않습니까? 이 빛 거울의 빛을 받아서 이제 세계 만방에 광주 정신을 알리고 빛을 발하는 우리 대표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자, 이제 참배 대열로 가시죠. 아, 그리고 방명록 서명을 하셔야죠. 예, 방명록 서명하실 때 사진 기자들한테 좀 옆자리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명하도록 하겠습니다.